케이비에스하고 보도 채널의 사장 추천위원회를 노조와 합의하도록 그렇게 법에 명문화했습니다. 말 그대로 케이비에스와 보도 전문 채널의 경영권을 사실상 갖게 되는 걸 결정하는 건데 여기에 노조와 협의가 아니라 합의를 하도록 돼 있어요. 그렇다면 결국에는 노조의 입맛에 맞는 사람을 추천할 수밖에 없는 구조로 흘러갈 가능성이 높다는 게 이 법의 문제점이라고 생각합니다.
왜 과방위 내에서 여야 협의가 이루어지지 않는가 단적으로 박종훈 의원님께서 보여주셨어요. 법안 내용 자체를 모르시잖아요. 모르세요. 아직도 모르세요. 소위를 통과한 지금까지도 모르세요.
사람 바보 만들려고 그렇게
아니, 우리 다 그렇게 들었습니다.
잘못된 걸 바로 잡는 거예요.
제가 소위 위원이에요?
아니, 그러니까 법안 내용 자체가 틀렸는데 협치도 안 한다고 하니까 이런 말씀 드리는 거 아닙니까?
틀렸다고 자꾸 얘기를
아, 그럼 그거부터 확인하고 진행하시죠. 확인해 주세요.
속기록 가져오십시오.
어, 케이비에스 두 번 언급하셨고요. 법에 대한 이해 부족이라고 저는 평가합니다. 그래서 왜 협치를 안 하냐, 사전에 협의를 충분히 하지 않느냐, 지금 우리가 협치를 얘기할 그런 상황은 아니다. 지금에 와서도 이 내용을 모르시는 상황, 그리고 계속 지속적으로 우리 소위 위원들께서 참여하지 않으셨던 그런 상황, 지금 적어도 이 방송법에서만큼은 협치할 상황이 안 됐다.